영덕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9회 한국중등축구연맹 국제축구대회 오늘 결승 경기 세레소 오사카와 tottenham hotspur 유스팀의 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 넘어질 때 잘못 넘어지면은 다이빙이라고 크게 오해를 또 받기도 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자, 조금 전 동작에서도 옐로 카드를 받고만 사수아 선수인데요.
앞으로 25분에 탕강가 선수는 머지않아서 EPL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대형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아주 템포를 좀 빨리 하다 보니까 받는 사람이 불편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막혔습니다.
네, 자, 양쪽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자, 태클로 한번 저지해봅니다. 다시 한번 공을 갖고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수비 맞고 굴절 쫓아가고 있는 사수아.
탕강가 선수 수비에서 아주 탁월한 그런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교체돼 들어간 모토이코. 왼쪽으로 공이 건너와 있습니다. 켄토의 돌파. 탕강가가 수비를 해냈어요.
네, 탕강가가 워낙 뭐 수비 능력이 좋다 보니까 좀처럼 돌파를 못하고 있어요.
예. 자, 조만간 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탕강가 선수인데요. 탕강가 뺏겼고 모토이코. 아, 모토이코 돌파에 들어갈 때 뒤쪽에서 밀었습니다.
네, 체력과 스피드.
자, 어깨 싸움을 펼쳐보면서 반칙으로 끊어봤던 탕강가.
네, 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이제 감독 입장에서는 영리한 선수라고 판단한 거죠.
예. 오른쪽에서 공 건너옵니다. 중간에 막혔고 커비가 오른쪽으로 밀어줬고 스킵의 크로스는 나갑니다.
양팀 모두 다 이제 크로스에서 좀 아쉬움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뺏기지 않고 모토이코입니다. 한번 접어놨습니다. 모토이코 두 번 접고 들어갑니다.
아, 잘하네요.
크로스 시도는 맞고 굴절됐고,
아, 지금 너무나 패스가 아쉬웠죠?
네.
그리피스.
모토이코 뒷공간으로 바로 밀어줬는데 히로토 뺏겼습니다.
<laughs> 자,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선수들 간에 서로 이제 대화를 통해서 서로 힘을 북돋아주고.
자, 주심 휘슬과 함께 전후반 80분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발놀림이 좋은 스티키 토이치 선수예요. 스티키 토이치 밀어줍니다.
아, 잘 봤어요. 네.
자, 뒷공간 쪽을 바라봤습니다만 걸렸고, 중앙에서 모토이코 밀어줍니다.
아, 정말 힘이 넘쳐요.
예.
<laughs> 이 탕강가 선수는 전후반 뭐 90분 뭐 거의 지금 다 뛰고도 체력이 남아있는, 양팀 벤치에서도 뭐 특별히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워낙 선수 열심히 뛰어주고 있고 체력이 지쳐있기 때문에.
그렇겠습니다. 예. 오늘 경기 승부차기로 넘어가겠습니다.
토트넘의 캡틴이죠.
네.
파이팅 넘치는 탕강가.
탕강가 두 번째 키커. 탕강가 슛골!
아, <laughs>
오늘 경기 처음으로 골네트를 흔들었는데요. 자, 기분 좋게 골을 넣고 들어왔습니다.
뭔가 이 탕강가 선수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그 영국 대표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선수네요.
예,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이는 선수고요.
네.
못 넣게 되면 토트넘의 우승입니다. 캔터 슛!
아!
막힙니다! 이번 대회 우승은 토트넘 hotspur가 차지합니다.